자, 이건 스텐리네요. 스텐리 원터치 공구함입니다, 여러분. 자, 원터치 공구함 사양 참조하시고, 자, 이건 제가 개인적으로 사용하고 있고 상당히 좋아합니다. 이게 제일 큰 장점이 뭐냐면 원터치로 열린다는 거. 네, 원터치로. 캠핑 하시다 보면 이 한 손이, 오른손이 상당히 바빠요. 예, 망치도 들고 있고 뭐 다른 일을 하고 있고, 그래서 빨리 뭔가 공구나 망치나 팩이 필요한데 두 손으로 열거나 두 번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열면 상당히 불편해요. 귀찮고. 그래서 한 손으로 이렇게 한 번에 열 수 있다는 거. 이게 한 손으로 이렇게 하나밖에 없지만 이게 약하진 않아요. 또 스텐리가 단단하게 만들었겠죠. 그 다음에 좋은 점은 여기 박스 하나, 둘. 그 다음에 이 박스가 요 뒤에 보시면 요걸 누르시면 이렇게 빠집니다. 이렇게 빠진다는 거 또 큰 장점이고요. 무게도 가볍고, 예, 이제 공구 보관함이 뭐 천으로 된 것도 있고 철로 된 것도 있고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된 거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, 천으로 된 거는 내구성이 약하고, 그 다음에 철로 된 거는 자체가 또 너무 무거워서 안에 팩도 무겁고 망치도 무거운데 이 함까지 무거우면 엄청 무겁겠죠. 그래서 저는 이 플라스틱 원터치 스텐리 공구함을 강추합니다. 네.